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자 컴퓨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컴퓨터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 새로운 형태의 컴퓨터입니다. 기존 컴퓨터와의 차이점을 알아볼까요? 정보 단위. 기존 컴퓨터는 영 또는 일의 값을 가지는 비트를 기본 단위로 사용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중첩 상태를 가진 큐비트를 사용합니다. 연산 방식. 양자 컴퓨터는 중첩과 얽힘이라는 양자역학적인 현상을 이용하여 병렬적으로 계산을 수행합니다. 이는 기존 컴퓨터가 순차적으로 계산하는 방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럼 양자 컴퓨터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첩. 큐비트는 영과 일 상태를 동시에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동전이 공중에 던져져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과 같습니다. 얽힘. 두 개 이상의 큐비트가 서로 얽히면 한 큐비트의 상태를 측정하는 순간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큐비트의 상태도 즉시 결정됩니다. 병렬 처리. 중첩과 얽힘 덕분에 양자 컴퓨터는 여러 계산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어 기존 컴퓨터로는 불가능했던 복잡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빠른 연산 속도. 특정 문제에 대해 기존 컴퓨터로는 수천 년이 걸릴 계산을 단 몇 초 만에 해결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알고리즘 개발. 양자 컴퓨터를 위한 새로운 알고리즘 개발을 통해 기존 컴퓨터로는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혁신. 신약 개발, 재료과학, 인공지능, 암호 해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산업 창출. 양자 컴퓨터 기술 개발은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기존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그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기존 컴퓨터로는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양자 컴퓨터의 주요 활용 분야를 알아보겠습니다. 신약 개발 분자 시뮬레이션. 양자 컴퓨터를 이용하여 복잡한 분자 구조를 정확하게 시뮬레이션하고 새로운 약물 후보 물질을 빠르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물질 개발. 새로운 소재의 특성을 예측하고 개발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신소재 개발. 새로운 소재의 특성을 예측하고 개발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 향상. 배터리의 에너지 저장 효율을 높이고 수명을 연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머신러닝. 기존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개선하고 새로운 양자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더욱 정확하고 효율적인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패턴 인식. 이미지, 음성 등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패턴을 인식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물류 최적화. 물류 시스템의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금융 모델링. 금융 시스템의 위험을 평가하고 포트폴리오를 최적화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암호 해독. 알에스에이 암호 체계와 같은 공개키 암호 체계를 해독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 암호 개발. 동시에 양자 컴퓨터의 등장으로 인해 더욱 안전한 양자 암호 체계가 개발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양자 컴퓨터의 한계점도 살펴보겠습니다. 안정성. 큐비트는 외부 환경에 매우 민감하여 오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오류 수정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고비용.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많은 비용이 소요됩니다. 소형화. 양자 컴퓨터를 실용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수의 큐비트를 안정적으로 작동시키고 소형화해야 합니다. 알고리즘 개발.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새로운 알고리즘 개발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양자 컴퓨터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컴퓨팅의 패러다임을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자 컴퓨터 기술이 더욱 발전하면 우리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